노력 없이 되는 일은 없습니다. 곤충들과 동물들은 언제 봐도 분주합니다. 겨울 채비로, 봄을 맞을 준비로, 제 몸을 닦고 단장하느라고, 보금자리를 꾸미느라고, 새끼에게 먹이를 물어다 주느라고, 그리고 때가 되면 짝짓기를 하느라고 그들의 하루하루는 바지런한 움직임으로 옹골지게 채워집니다. 우리들은 동물에게 배워야 합니다. 행복해지려면 우선 부지런해야 합니다. 일을 미루어 두고 가는 대로 두면 비싼 대가를 치르는 법입니다. 팽개쳐 두어도 절로 되는 일은 없습니다. 뱃사람들은 배를 관리하고 육상선수는 몸을 보살피고 학생들은 머리와 마음을 움직여야 합니다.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잡초가 저절로 자란다는 것쯤은 어떤 정원사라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집 뒤뜰을 덤불숲으로 만들고 싶다 해도 잡초를 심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네 삶은 노력 없이는 되는 것이 없습니다. 노력도 중요하지만 노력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노력을 마다하지 않는 것은 노력이 우리의 특권이며 배우는 즐거움이며 우리 자신을 시험하고 새로운 일을 시도하고 맛보는 기회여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직 최후의 결과를 위해 일할 뿐 일하는 것 자체를 즐기지 못합니다. 때문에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면 세상이 끝난 것처럼 실망하고 낙담하는 것입니다. 예로 판매원이 고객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물건을 팔지 못했습니다. 자신처럼 운도 없는 놈이 무슨 판매원을 하겠느냐고 한숨을 쉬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 사람은 전화를 걸고 싶어서 그렇게 했을 뿐입니다. 새로운 사람과 부딪히고 고객을 상대하는 기술이나 대화법을 더욱 갈고 닦고 참고 견디고 버티는 능력을 기르는 기쁨이 이 사람에게는 필요합니다. 고객에게 한 통이라도 전화를 더하는 게 나를 발전시키는 길이야 라고 여유 있게 생각하면 결과가 어떻게 나오건 그건 덤이고 보너스입니다. 에머슨은 말했습니다. 잘 된 일의 보상은 그 일을 했다는 것 자체이다. 결과에 지나치게 얽매이면 현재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고 지금 하는 일이 아니라 장차의 일에 항상 신경을 곤두세우게 됩니다.
이런 태도는 결국 현재의 즐거움을 누릴 수 없게 만듭니다. 결과로부터 조금만 초연해지면 일 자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당신은 밤샘 작업으로 어수선해진 사무실을 깨끗하게 정리해 동료들을 놀라게 하려고 결심했다면 청소를 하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일회용 컵이며 그릇이며 담배꽁초까지 잔뜩 어지럽혀져 있군. 이걸 다 치우고도 인사치레도 못 받는다면 섭섭할 거야. 이건 소극적인 태도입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떤가요? 사무실이 깨끗해야 일이 잘 되는 법이야. 여기저기 떨어진 휴지 조각도 줍고 물걸레질도 한번 해야지. 나부터 기분이 좋아지잖아. 결과는 언제고 나타납니다. 잠시 미루어지거나 기대한 순간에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도 결과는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이 법칙입니다. 제임스 베리는 말했습니다. 행복의 비밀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는 일을 좋아하는 것이다. 나부터 좋아져야 세상이 좋아집니다. 탁월한 바이올리니스트인 프리츠 크라이슬러는 노력과 성공의 관계를 아름답게 증언합니다. 거장다운 연주를 마친 그에게 한 여인이 다가와 말을 건넸습니다. 선생님처럼 연주할 수 있다면 내 일생을 걸겠어요. 크라이슬러는 웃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도 그랬답니다. 내가 변하면 세상도 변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느 순간 세상이 좋아지겠거니 하는 희망을 품고 평생을 보내던가. 이들은 모든 게 좀 더 쉽기를 바라면서 어느 날엔가는 요술 지팡이가 내려와 달갑잖은 상황을 깨끗이 쓸어내 주리라고 믿습니다. 이 얼마나 허황된 바람인가요? 우리가 좋아져야 환경도 좋아집니다. 우리가 좋아져야 다른 사람들도 좋아집니다. 우리가 변하기 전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대부호이며 사업가인 제임스 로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변하지 않는 한 이미 갖고 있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누가 당신에게 백만 달러를 주거든 백만장자가 되어라. 그렇지 않으면 그 돈을 계속 지닐 수 없을 테니까. 맞는 말입니다. 부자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자기 이미지를 창출하고 배울 건 배우고 버릴 건 버리는 노력을 쏟지 않으면 그 재산은 어느새 새 주인을 찾아 슬금슬금 흩어지고 말 테니까요.
우리가 삶에서 가지고 누리는 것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에서 생겨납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고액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대다수가 그런 행운을 차지하기 전에 힘겨운 경제 상황으로 되돌아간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엄청난 상금을 타고 이 년이 흘렀을 뿐인데 다섯 사람 가운데 네 사람은 뜻밖의 행운이 찾아오기 전보다 오히려 더 못한 형편에 놓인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내면을 바꾸지 못했기 때문에 내면을 반영하는 외부의 상황 또한 바꿀 수 없었던 것입니다. 별다른 비결이란 없는 법입니다. 뭐든 더 좋아지기를 바란다면 나부터 좋아져야 합니다. 그런 노력 없이 오늘은 결국 어제와 닮은 꼴일 수밖에 없습니다. 가진 것을 모조리 당신하는 일에 쏟아붓는다 해도 실패를 모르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한순간도 헛되이 보내지 않고 땀방울 맺히도록 전력 투구한다 해도 실망하거나 낙담하는 일 없이 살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노력해야 될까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존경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당신 자신의 철학이 무슨 일이 있건 최선을 다하겠어 라는 태도라면 당신은 언제나 큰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습니다.